여러분들, 여러분들은 설레지도 않으세요? 크리스마스 오는 거? 어. 나는 그 분위기가 좋은 것이온데 크리스마스에 방송 키는지 똑똑히 지켜본다고. <laughs> 너는 아무것도 모르는구나. 문제는 사람은 어쨌든 평소처럼 일주일에 한 번 쉬는데 아, 그게 아니다.
이 사람 못 솔리라. 어차피 시간 존나 비는 거 아님?
내가 이게 봐봐. 내가 이게 딜레마야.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? 딜레마가 아니고 이거 뭐라고 하죠, 여러분들? 가불기야. 어, 그래 그래. 가불기. 가불기란 말 있지. 십이월 이십사, 이십오에 없다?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그 이거는 그냥 이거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거는 그냥 어 이거야. 이거 어 그러면은 이제 어 무조건 이제 사람들 많은 사람들 망상 속에는 이십사, 이십오에 없다? 이건 그냥 야 사르갔다 이렇게밖에 생각을 못해. 뭐 되게 처, 어떻게 보면은 응, 야 사르갔다 이렇게 생각한다고.
너 아무튼 십이월 달이랑 일월 초까지 휴방하기만 해봐라.
<laughs> 그럼 난 가족이랑 언제 시간을 보내나?
각오해라.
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이십오일날 쉬면 어떻게 할 거야?
딱 알았다. 이걸로 크리스마스 연말 휴방 빌드업이다.
응.
내 그럴 줄 알았다. 벌써부터 빌드업을 해. 음흉 할년.
반응이 왜 이러지 씨벌? 반응들이 내가 반응들이 왜 이러지 씨벌?